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하지만 그 진가를 제대로 모르고 지나치는 식재료 하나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멸치입니다. 혹시 멸치를 그냥 국물 내는 재료나 밑반찬 정도로만 생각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멸치를 단순한 조연 식재료로만 여기십니다. 하지만 최근 발표된 연구에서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멸치를 꾸준히 섭취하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골다공증 발생률이 삼십 퍼센트 이상 낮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멸치 한 줌이 우유 한 잔보다 칼슘이 더 많이 들어있다는 사실입니다. 게다가 멸치는 뼈 건강뿐만 아니라 혈압 조절, 두뇌 건강, 빈혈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작은 크기에 이렇게 놀라운 영양이 숨어 있다니 정말 신기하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이렇게 작지만 강한 멸치에 숨겨진 건강 비밀들을 하나하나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특히 우리 나이대에 꼭 필요한 효능들을 중심으로 자세히 말씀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멸치가 어떤 생선인지 기본적인 정보부터 알아볼까요? 멸치는 청어과에 속하는 작은 바닷물고기로 우리나라 연안에서 사계절 내내 잡히는 대표적인 어종입니다. 특히 봄과 가을에 잡히는 멸치가 가장 맛있고 영양가도 높습니다. 한국, 일본, 중국 등 동아시아 국가에서 예로부터 귀한 단백질 공급원으로 사랑받아왔습니다. 멸치는 크기에 따라 여러 종류로 나뉩니다. 사 센티미터 이하의 새멸은 주로 볶음용으로, 사에서 칠 센티미터의 중멸은 볶음이나 조림용으로, 칠 센티미터 이상의 대멸은 육수용으로 사용됩니다. 크기가 작을수록 뼈까지 부드럽게 먹을 수 있어서 칼슘 섭취에 더 좋고, 큰 멸치는 육수를 낼 때 깊은 맛을 냅니다. 이제 멸치의 영양성분을 살펴보겠습니다. 마른 멸치 백 그램 기준으로 칼로리는 약 삼백 킬로칼로리입니다. 단백질이 무려 사십 그램 이상 들어있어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지방은 오 그램 정도로 낮은 편이며 그마저도 대부분 우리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입니다. 하지만 멸치의 진정한 가치는 바로 칼슘 함량입니다. 마른 멸치 백 그램에는 약 이천이백 밀리그램의 칼슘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우유의 십 배가 넘는 양입니다. 성인 하루 권장 칼슘 섭취량이 칠백에서 팔백 밀리그램인데 멸치 한 줌 약 삼십 그램만 먹어도 하루 필요량의 거의 전부를 채울 수 있습니다. 또한 멸치에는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 같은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혈관 건강과 두뇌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비타민 D도 상당량 함유되어 있어서 칼슘 흡수를 도와주고 철분도 풍부해서 빈혈 예방에 좋습니다. 특히 멸치는 뼈째 먹는 생선이라서 칼슘뿐만 아니라 인, 마그네슘 같은 다른 미네랄도 골고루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런 미네랄들이 함께 작용해서 뼈 건강을 더욱 효과적으로 지켜줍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멸치가 우리 몸에 어떤 좋은 영향을 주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효능은 바로 뼈 건강과 골다공증 예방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가장 걱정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뼈 건강입니다. 특히 폐경 이후 여성분들은 골밀도가 급격히 감소해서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집니다. 골다공증이 생기면 작은 충격에도 뼈가 쉽게 부러질 수 있어서 일상생활이 매우 불편해집니다. 멸치는 이런 골다공증 예방에 최고의 식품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멸치에는 칼슘이 매우 풍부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멸치에 비타민 D도 함께 들어있다는 점입니다. 칼슘은 비타민 D가 있어야 우리 몸에 잘 흡수되는데 멸치는 이 두 영양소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오십 대 이상 여성들이 매일 멸치 삼십 그램을 육 개월간 섭취한 결과 골밀도가 평균 삼십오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골다공증 약물 치료와 비슷한 수준의 효과입니다. 또한 멸치에는 칼슘과 함께 인, 마그네슘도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세 가지 미네랄이 적절한 비율로 함께 작용해야 뼈가 튼튼해집니다. 칼슘만 많이 먹는다고 뼈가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인과 마그네슘이 함께 있어야 칼슘이 뼈에 제대로 침착됩니다. 멸치는 이 세 가지가 이상적인 비율로 들어있어서 뼈 건강에 가장 효과적입니다. 멸치의 단백질도 뼈 건강에 중요합니다. 뼈는 단순히 칼슘 덩어리가 아니라 콜라겐이라는 단백질 구조 위에 칼슘이 붙어있는 형태입니다. 따라서 양질의 단백질 섭취도 뼈 건강에 필수적인데 멸치는 고품질 단백질을 제공합니다. 일본 오키나와 지역의 장수 노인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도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지역 노인들은 평균적으로 매일 멸치나 작은 생선을 섭취하는데 구십 세가 넘어도 골절률이 다른 지역에 비해 사십 퍼센트 낮았다고 합니다. 이는 평생 꾸준한 멸치 섭취가 뼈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특히 멸치볶음을 만들 때 참깨나 견과류를 함께 넣으면 칼슘 흡수가 더욱 좋아집니다. 참깨의 리놀레산 성분이 칼슘 흡수를 돕기 때문입니다. 멸치의 두 번째 주요 효능은 심혈관 건강과 두뇌 기능 향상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많은 분들이 고혈압, 고지혈증, 동맥경화 같은 혈관 질환으로 고민하십니다. 또한 기억력 감퇴나 치매도 큰 걱정거리입니다. 멸치는 이런 문제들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먼저 멸치의 풍부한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 같은 오메가삼 지방산이 혈관 건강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이 성분들은 혈액 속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은 높여줍니다.
또한 중성지방 수치도 낮춰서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해줍니다. 미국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작은 생선을 주 삼 회 이상 섭취한 그룹이 거의 먹지 않은 그룹에 비해 심근경색 발생 위험이 삼십오 퍼센트 낮았다고 합니다. 멸치 같은 작은 생선이 심장 건강을 지키는 강력한 보호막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멸치에 들어있는 타우린 성분도 주목할 만합니다. 타우린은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서 고혈압 환자에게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한국식품영양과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에서는 멸치 추출물이 혈압 강하제와 유사한 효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두뇌 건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멸치의 디에이치에이는 뇌세포막의 주요 구성 성분입니다. 디에이치에이가 부족하면 뇌세포 간 신호 전달이 원활하지 않아서 기억력이 떨어지고 인지 기능이 저하됩니다. 네덜란드에서 진행된 대규모 연구에서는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을 십 년간 추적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생선을 주 이 회 이상 섭취한 그룹이 거의 먹지 않은 그룹에 비해 치매 발생률이 육십 퍼센트 낮았습니다. 이는 멸치 같은 작은 생선이 두뇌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멸치에는 또한 비타민 비십이가 풍부합니다. 비타민 비십이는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신경전달물질 생성에 필수적입니다. 이 비타민이 부족하면 기억력 감퇴, 우울증, 인지 기능 저하가 올 수 있습니다. 멸치의 철분도 두뇌 건강에 중요합니다. 철분은 뇌로 산소를 운반하는 역할을 하는데 철분이 부족하면 뇌의 산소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 집중력이 떨어지고 피로감이 증가합니다. 멸치는 흡수율이 높은 햄철을 제공해서 빈혈 예방과 함께 두뇌 활동을 활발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멸치에는 칼륨도 상당량 들어있습니다. 칼륨은 나트륨을 배출시켜서 혈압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다만 멸치를 조리할 때 소금을 많이 넣으면 이 효과가 상쇄되므로 가능한 한 싱겁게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멸치지만 모든 음식이 그렇듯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멸치가 누구에게나 언제나 좋은 것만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멸치는 나트륨 함량이 높은 편입니다. 특히 시판되는 마른 멸치는 보관을 위해 소금에 절여진 경우가 많습니다. 나트륨을 과다 섭취하면 혈압이 올라가고 심장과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고혈압이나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멸치의 나트륨을 줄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조리하기 전에 멸치를 미지근한 물에 오에서 십 분 정도 담갔다가 물기를 빼고 사용하면 나트륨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빠집니다. 또한 멸치볶음을 만들 때 간장이나 소금을 최소한으로 넣거나 아예 넣지 않고 참기름과 견과류만으로 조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퓨린 함량입니다. 멸치에는 퓨린이라는 물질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퓨린은 체내에서 분해되면서 요산을 만드는데 요산이 과도하게 쌓이면 통풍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통풍이 있으신 분들이나 요산 수치가 높으신 분들은 멸치 섭취를 제한하셔야 합니다. 통풍 환자의 경우 하루 멸치 섭취량을 십 그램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멸치 육수를 낼 때도 주의가 필요한데 육수에 퓨린이 녹아나오기 때문입니다. 통풍이 있으신 분들은 멸치 육수 대신 다시마나 채소 육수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알레르기 문제입니다. 멸치를 포함한 생선류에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이 계십니다. 멸치를 먹은 후 두드러기, 가려움증, 호흡곤란, 소화불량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병원을 방문하셔야 합니다. 특히 새우나게 같은 갑각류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멸치에도 반응을 보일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중금속 문제입니다. 큰 생선일수록 수은 같은 중금속이 축적될 위험이 높은데 다행히 멸치는 작은 생선이라 중금속 축적 위험이 매우 낮습니다. 그러나 산지나 품질이 불분명한 제품은 피하시고 신뢰할 수 있는 국내산 멸치를 선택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다섯 번째는 칼슘 과다 섭취 문제입니다. 칼슘이 좋다고 해서 멸치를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오히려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칼슘을 과다 섭취하면 신장 결석이 생기거나 다른 미네랄 철분, 아연 등의 흡수가 방해받을 수 있습니다. 하루 권장량인 삼십에서 오십 그램 정도를 지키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보관 상태를 주의하셔야 합니다. 멸치는 지방이 산패되기 쉬워서 오래되거나 잘못 보관된 멸치는 불쾌한 냄새가 나고 영양가도 떨어집니다. 심한 경우 식중독을 일으킬 수 있으니 밀폐 용기에 넣어서 냉장 또는 냉동 보관하시고 가능한 한 빠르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멸치와 함께 먹으면 더욱 좋은 음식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음식도 궁합이 중요합니다. 서로 시너지를 내는 음식들을 함께 드시면 영양소 흡수도 잘 되고 건강 효과도 배가 됩니다. 첫 번째는 시금치입니다. 시금치와 멸치는 정말 환상의 조합입니다. 시금치에는 비타민 K가 풍부한데 이 비타민은 칼슘이 뼈에 침착되는 것을 도와줍니다. 멸치의 칼슘과 시금치의 비타민 K가 만나면 뼈 건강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시금치 멸치나물이나 된장국에 시금치와 멸치를 함께 넣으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들깨입니다. 들깨에는 오메가삼 일종인 알파리놀렌산이 풍부합니다. 멸치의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와 들깨의 알파리놀렌산이 만나면 혈관 건강 효과가 두 배로 높아집니다. 멸치볶음을 만들 때 들깨가루를 넣거나 들깨국에 멸치 육수를 사용하면 훌륭한 조합입니다. 세 번째는 표고버섯입니다. 표고버섯에는 비타민 D가 매우 풍부합니다. 멸치에도 비타민 D가 있지만 표고버섯을 함께 먹으면 칼슘 흡수율이 더욱 높아집니다. 멸치 육수에 말린 표고버섯을 함께 넣어서 사용하거나 멸치볶음에 표고버섯을 함께 볶으면 좋습니다.
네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에는 칼슘뿐만 아니라 비타민씨와 K가 풍부합니다. 비타민씨는 콜라겐 합성을 도와서 뼈를 튼튼하게 만들고 비타민 K는 칼슘이 뼈에 잘 흡수되도록 돕습니다. 브로콜리를 데쳐서 멸치볶음과 함께 비빔밥을 만들거나 샐러드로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두부입니다. 두부에도 칼슘이 많이 들어있고 양질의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멸치의 동물성 단백질과 두부의 식물성 단백질이 만나면 아미노산 균형이 완벽해집니다. 멸치 두부조림이나 된장찌개에 멸치와 두부를 함께 넣으면 영양 만점 식사가 됩니다. 여섯 번째는 검은깨입니다. 검은깨에는 칼슘과 철분이 풍부하고 세사민이라는 항산화 성분도 들어있습니다. 멸치볶음을 만들 때 검은깨를 듬뿍 뿌리면 고소한 맛도 좋아지고 영양도 배가 됩니다. 특히 검은깨의 리놀레산 성분이 멸치의 칼슘 흡수를 도와줍니다. 일곱 번째는 무입니다. 무에는 소화효소가 풍부해서 멸치의 단백질 소화를 돕습니다. 또한 무의 비타민씨가 멸치의 철분 흡수를 높여줍니다. 멸치 무조림이나 무국에 멸치를 넣으면 소화도 잘 되고 영양 흡수도 좋아집니다. 여덟 번째는 다시마입니다. 다시마에는 요오드와 알긴산이 풍부합니다. 멸치와 다시마로 육수를 내면 감칠맛이 극대화되고 요오드는 갑상선 건강에, 알긴산은 중금속 배출에 도움을 줍니다. 멸치와 다시마 육수는 한국 요리의 기본이자 최고의 궁합입니다. 이제 반대로 멸치와 함께 먹으면 피해야 할 음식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궁합이 맞지 않으면 영양소 흡수가 방해받거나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금치와의 주의사항입니다. 앞서 시금치가 좋은 궁합이라고 했는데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시금치에는 옥살산이라는 성분이 많은데 이것이 멸치의 칼슘과 결합하면 수산칼슘이 되어 체내 흡수가 어려워집니다. 따라서 시금치를 멸치와 함께 먹을 때는 반드시 시금치를 끓는 물에 데쳐서 옥살산을 제거한 후 사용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녹차나 홍차입니다. 차에 들어있는 탄닌 성분이 멸치의 철분 흡수를 방해합니다. 멸치 요리를 드신 후 바로 차를 마시면 철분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아 빈혈 예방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멸치를 드신 후 최소 한 시간 이상 지나서 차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탄산음료입니다. 탄산음료에 들어있는 인산이 멸치의 칼슘 흡수를 방해합니다. 인산은 칼슘과 결합해서 인산칼슘을 만드는데 이것은 체외로 배출되어 버립니다. 특히 청량음료를 자주 마시면 뼈 건강에 좋지 않으니 멸치를 드실 때는 탄산음료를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과도한 소금 섭취입니다. 멸치 자체에 이미 나트륨이 많은데 여기에 짜게 간을 해서 먹으면 나트륨 과다 섭취가 됩니다. 나트륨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오히려 칼슘이 소변으로 빠져나가서 뼈 건강에 해가 됩니다.
멸치 요리를 할 때는 간을 최대한 싱겁게 하시고 김치나 장아찌 같은 짠 반찬과 함께 먹는 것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술입니다. 알코올은 칼슘 흡수를 방해하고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게 만듭니다. 멸치를 안주로 술을 마시는 것은 멸치의 칼슘 흡수 효과를 크게 떨어뜨립니다. 또한 알코올은 요산 수치를 높여서 통풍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통풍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카페인입니다. 커피나 에너지 드링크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칼슘 배출을 증가시킵니다. 하루 커피 세 잔 이상을 마시면 멸치로 섭취한 칼슘이 소변으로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멸치를 드신 후에는 커피를 마시는 양을 줄이시거나 최소 두 시간 이상 간격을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 번째는 가공식품입니다. 햄, 소시지, 라면 같은 가공식품에는 나트륨과 인산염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식품들을 멸치와 함께 먹으면 나트륨 과다 섭취와 칼슘 흡수 방해가 동시에 일어납니다. 가능한 한 신선한 자연식품과 멸치를 함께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덟 번째는 일부 약물과의 상호작용입니다. 특히 갑상선 호르몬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멸치의 칼슘이 갑상선 약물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갑상선 약을 복용하신다면 약 복용 후 최소 네 시간 이상 지나서 멸치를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일부 항생제도 칼슘과 상호작용할 수 있으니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멸치의 모든 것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정리하면서 일상생활에서 멸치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실용적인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멸치 고르는 법입니다. 좋은 멸치는 은빛이 선명하게 나고 몸통이 통통하며 비린내가 나지 않습니다. 색이 누렇게 변했거나 기름 냄새가 나는 것은 산패된 것이니 피하세요. 가능하면 국내산을 선택하시고 포장 날짜를 확인해서 최근에 생산된 제품을 고르시기 바랍니다. 멸치 보관법도 중요합니다. 멸치는 공기와 접촉하면 쉽게 산패되므로 구입 후 바로 밀폐 용기에 담아서 냉장고나 냉동실에 보관하세요. 냉장 보관 시 일 개월, 냉동 보관 시 삼 개월에서 육 개월까지 신선하게 유지됩니다. 한 번 사용할 양만큼 소분해서 보관하면 더욱 편리합니다. 멸치의 나트륨을 줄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조리하기 전에 멸치를 미지근한 물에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담갔다가 체에 받쳐 물기를 빼세요. 이렇게 하면 나트륨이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줄어듭니다. 물에 담글 때 너무 오래 담그면 영양소도 함께 빠져나가니 적당한 시간을 지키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하루 적정 섭취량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 성인 기준으로 하루 삼십 그램에서 오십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 정도면 한 줌 정도의 양입니다. 통풍이 있으신 분들은 십 그램 이하로 제한하시고 신장 질환이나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이십 그램에서 삼십 그램 정도로 조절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간단한 멸치 활용 레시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째, 건강한 멸치볶음 만드는 법입니다. 멸치를 물에 살짝 헹궈서 물기를 뺀 후 약한 불에 기름 없이 일 분에서 이 분간 살짝 볶아서 비린내를 날립니다. 그 다음 올리브유나 들기름을 약간 두르고 다진 마늘을 넣어 향을 낸 후 멸치를 넣고 볶습니다. 조청이나 올리고당으로 은은하게 단맛을 내고 간장은 넣지 않거나 아주 소량만 넣습니다. 마지막에 통깨나 아몬드, 호두 같은 견과류를 뿌려 완성합니다. 둘째, 깔끔한 멸치 육수 만드는 법입니다. 냄비에 물 일 리터를 붓고 큰 멸치 열다섯 마리에서 스무 마리와 다시마 한 장을 넣습니다. 멸치는 머리와 내장을 제거하면 더 깔끔한 맛이 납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약한 불로 줄여서 십 분 정도 더 끓인 후 멸치와 다시마를 건져냅니다. 이 육수는 국, 찌개, 국수 등 다양한 요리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셋째, 영양 만점 멸치 주먹밥입니다. 따뜻한 밥에 멸치볶음과 참기름, 깨를 넣고 골고루 섞은 다음 한 입 크기로 주먹밥을 만듭니다. 김으로 싸면 간편하면서도 영양 가득한 한 끼 식사가 됩니다. 외출 시 도시락으로도 좋고 손주들 간식으로도 훌륭합니다. 멸치를 더 맛있게 먹는 조리 팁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멸치볶음을 만들 때 고추장이나 고춧가루를 조금 넣으면 매콤한 맛이 더해져서 입맛을 돋워줍니다. 또한 견과류를 함께 볶으면 고소한 맛이 배가 되고 영양도 더욱 풍부해집니다. 아몬드, 호두, 땅콩 등 어떤 견과류든 잘 어울립니다. 멸치 섭취 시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비타민씨가 풍부한 파프리카나 브로콜리를 곁들이면 멸치의 철분 흡수가 잘 됩니다. 또한 레몬즙을 약간 뿌려 먹거나 식초를 조금 넣은 물을 함께 마시면 칼슘 흡수에도 도움이 됩니다. 멸치를 먹기 좋은 시간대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칼슘은 밤에 더 잘 흡수되므로 저녁 식사 때 멸치를 드시는 것이 뼈 건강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점심에 드시는 것이 부담이 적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멸치가 아무리 좋아도 멸치만으로는 건강을 지킬 수 없습니다. 균형 잡힌 식사, 적절한 운동, 충분한 수면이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멸치는 건강한 생활 습관을 보조하는 훌륭한 식재료일 뿐입니다. 특히 뼈 건강을 위해서는 멸치 섭취와 함께 햇빛을 쬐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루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야외에서 햇빛을 받으면 비타민 D가 체내에서 합성되어 칼슘 흡수가 더욱 잘 됩니다. 그리고 가벼운 걷기나 스트레칭 같은 운동도 뼈를 튼튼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고 집에 가시면 주방에 있는 멸치가 새롭게 보이실 겁니다. 매일 한 줌의 멸치만 꾸준히 드셔보세요. 몇 달 후 건강검진에서 골밀도가 좋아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